네, 안녕하십니까. 늑돌티비의 늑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야외 촬영입니다. 네, 지금 크리스마스 저기 이렇게 트리같이 이렇게 장식 아주 멋지게 해, 해놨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네, 축하하면서 그 다음에 크리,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이렇게 잘 보내기 위해서 오늘, 오늘 파쿠르라는 걸 해서 거기 그, 그 케이크 사는 곳까지 제가 달려갈 건데요. 파쿠르라는 것은 이렇게 이런 장애물을 이렇게 뛰어 넘어갔고 그 다음에 장애물을 넘는 식으로 그렇게 달리는 형식인데요. 네, 그러면 어디 한번 그쪽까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럼 고! 장애물이 있을 거예요, 장애물. 아, 또 밤에 이렇게 또 나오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어, 좋다. 좋다, 좋아. 네, 여기 풍경 좀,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나무가 진짜 큽니다. 진짜 커. 야, 이거 되게 크다. 이 불빛. 불빛. 우리한테 소중한 불빛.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 차도 지나가네요. 오, 엄청 큰 돌멩이. 벤치. 와. 어, 뭐야, 벌레인가? 카메라에 또 이런 것도 또 관측이 되네요. 횡단보도를 건널 땐 차가 건너는, 건, 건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후! 이런 거 한번 뛰어넘어 볼게요. 네. 나무도 또 있어요. 이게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더라도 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 좋은 야간 촬영이네요. 좋습니다. 이제 뭐 거의 내려온 것 같아서 소중한 불빛 또 나왔다. 과연 뭐 장애물이 또 있을지. 이런 데 한번 올라가 볼까?
오, 풍경이 다, 하나가 다 보이네. 되게 좋다. 그러면 다시 뛰어. 이쪽으로 뛰어. 넘자. 우후! 어, 살짝 무리였다. 어, 달릴 때 카메라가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차 오나? 기다립시다. 네, 갑시다. 어, 뭐야. 차 나오나? 어. 시원하다. 와우. 크리스마스까지 이제 이 일 남았거든요. 아직까지. 가자. 우와. 눈사람이랑 사슴. 오케이, 고. 큰 나무도 반겨주네요. 오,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 진짜 좋습니다. 오, 반짝반짝한다. 아, 진짜 반짝거린다. 등대도 있고. 지금까지 좀 살펴보는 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제 어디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도 길이 있네. <laughs> 이야, 되게 큰 나무다. 대충 한 벌써 벌써 한 오, 육 미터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이야, 대박이다 이거. 어디에? 야, 나무 굵기 좀 봐. 아, 오토바이 소리. 오토바이 소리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또 놀이터도 있네요. 놀이터. 재미있겠다. 어, 그리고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도 보이는군요. 좋습니다. 거의 다 나왔어요, 이제. 풍경을 좀 둘러보고 있읍시다. 야, 얘 되게 크다. 와. 아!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 감전주의. 감전될 수 있나 보다.
네, 잠시만요, 여러분들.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건너서 가면 되는데 차 있는지 없는지 좀 제가 살펴보고 건널게요. 없습니다. 아우! 야, 위험할 뻔했다. 진짜 위험할 뻔했다. 역시 그래서 횡단보도 건널 때는 항상 주의해야 된다니까요. 올라왔습니다. 저, 어, 어. 이렇게 하니까 카메라가 안 흔들리네. 갑니다. 우후! 잠시만요. 잠시만요. 좋습니다. 사람들이 좀 있어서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조용히 할게요. 야, 여기도 눈사람이 있네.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횡단보도 조심하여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고요. 안전하게 건넙니다. 어. 아. 넷. 제가 지금 여기 케이크 사는 곳에 왔는데 딸기 타르트 이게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이걸로 하나 고르려고 하는데, 네, 정말 맛있겠다. 메리 크리스마스에다 골드로 되어 있어. 네, 제가 이렇게 사왔는데 으, 딸기 타르트 일 호. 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구매를 했습니다. 으, 발걸음이 가벼워지네. 여러분들 진짜 아주 좋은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산타 포장으로 잘 해주셨네. 이렇게 산타 포장으로 가봅시다. Happy New Year. 어, 오는 차 없다. 건너자. 그 다음에 우후.
와우. 이제 돌아가야죠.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밖에 나와서 화날 때나 짜증날 때나 아니면 힘들 때나 이렇게 와서 이렇게 시원한 밤바람도 느끼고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이제 이 일 뒤면 이제 크리스마스라서 네. 네, 잠시만요. 이쪽으로 해서 올라갈 거예요, 이제. 오, 돌이다. 제가 이제 여기 와서 파쿠르 조금 연습, 연습했는데, 예, 이거 한번 뛰어넘어 볼까, 여기? 너무 쉬운데? 그 다음에 저 계단, 여기 저, 이 계단. 예, 예, 한 번에, 예! 여기도 발 한 번에, 예! 아이고, 이거는 뭐, 올라가겠습니다. 이야, 대박. Oh my god. 여기에서 잘 계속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저쪽까지 내려갈 거예요. 저쪽까지. 땅까지 내려갈 테니까 준비하시고 ready go! 아, 다리가 살짝 아프긴 한데 마지막으로 뛰어 내려보겠습니다. 아. 네, 그럼 가보죠. 우후, 파란 불빛, 빨간 불빛, 초록 불빛 다 어울린다. 파란 불빛으로 변했다가 빨간 불빛으로 변했다가. 와우, 멋지다 이 나무. 저기는 좀 무서워 보이네요. 귀신이 나올 것 같아요. 와, 이 돌 되게 크다.
여러분들 이렇게 나니까 힘든데, 그리고 제가 이제 올라가면서 마지막 할 일은 이제 맛있게 먹어야겠죠? 크리스마스 이브에. 여러분들도 내일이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음, 네. 크리스마스 특집 영상을 좀 올려볼까요? 한번. 루돌, 루돌프 안녕. 차 안 오지? 안 오, 안 오는 것 같습니다만. 음, 걸어봅시다. 제가 파쿠르를 좀 못해서 장, 장애물 뛰어넘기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점프? 뭐 그런 건가요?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은데 십삼 분밖에 안 걸렸어. 야, 가까운 거리인가 봐요, 이거. 이거 하는데 십삼 분밖에 안 걸렸어. 지금 십삼 분 십칠 초, 십팔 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 하는데 십삼 분밖에 안 걸리니. 아, 좋다. 아, 야외 촬영 중에서도 가장 감격스럽고 가장 좋은 야외 촬영이었습니다. 차 안 오고 건너고, 차 안 오면 건너지. 먼저 이상 노래를. 오늘은 야외 촬영 크리스마스 기념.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만 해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네, 이겨내는 것 같고 또 너무너무 힘 좋습니다. 지금 내가 이걸 몇 번이나 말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어쨌든 너무나 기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네. 아, 걸어 올라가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 후면 하면 네, 산타 할아버지 선물도 받고 크리스마스 잘 즐기고 여러분들도 행복하고 아주 흥이 넘치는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늑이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부르다 보니까 갑자기 시청자 애칭을 정하고 싶은데 지금, 지금까지는 늑돌TV 시청자에서 늑청자라고 불렀는데 어떤 애칭으로 하면 좋을까요? 제가 토론 챗에 또 남겨놓을 테니까 네, 또 좋은 애칭이 있으면 말해주세요. 이제 저희 가서 마지막 가지를 이제 힘든 거 해야 돼요. 오, 예쁘다. 어, 완전 예쁘다. 대박. 오호호호. 야, 예쁘다. 여기 앉는 순간 감전되지는 않겠지? 아, 야! 야, 풍경 뭔데? 대박이다. 대박이야! 여러분들, 어, 네. 크리스마스 분위기 이렇게 꾸미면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네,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흙이 있네, 여기. 이거 뭐가 자라려고 하는 건가? 아무튼 뭐. 네. 우와. 네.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케이크를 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풍경 이렇게, 와, 완전 그림 같다. 그림 같은 풍경, 네. 보시고, 전 이번 영상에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어, 네, 여러분들. 이제, 여기는, 네, 이제 여기에서 네, 방송 종료를 해야겠습니다. 시청자 애칭은 제가 지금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한 거야, 말 거야. 어, 어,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네, 어쨌든 토론탭에, 네, 늑돌, 티비, 네, 그 시청자 애칭 어떻게 불러주면 좋을지, 네, 그거, 그거에다가 답, 답글 좀 달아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늑이는 여기서 이만, 네, 방송 종료를 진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나중에 새해가 되면, 네, 네, 또 특집 영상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영상 기대해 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우! 이제, 아, 맞다. 크리스마스, 아니 크리스마스래. 파쿠르의 마음 마무리를 지어야지. 마무리 짓는다. 여기 물 있지만 나, 나 뛰는다. 늑보!